질 좀 고르쳐 줍서. 집이 돌아가는 골목길에서 혼여자가 나신디 말을 골았다. 그 여자는 아픈 사람추룩 양지가 허영하고 빼백기 어섰다. 개고 그 여자는 몇 번이나 혼숨인지 무시건지 막 숨포 뜨는 거 닮았다. 나신디 마른 고루멍도 눈은 똔난디 보멍 있었다. 예? 어디 마심? 암행허여도 수상한 사람 닮앙 폴리 대답해동 가젠 허여신디. 제주 아파트 102동 1002호. 여자가 고른 주소는 우리 집 주소라 났다. 몇 동 몇 호꼬지 정확하였다. 뭘로 쿠다? 나는 추물락허영 경 대답하였다. 개난 그 여자는 아무 말 곧지 않고 막 허리 숙영 인서하고 사라졌다. 난 나 호나만 살아분한 데릴러 나올 사람도 없고 불어 질내서 돌아당기당 집이 갔다. 문을 요랑 들어간다. 질 좀 고르쳐 줍서.